주석 씨는 반년 전부터 동거를 하던 여자친구인 지윤 씨와 갈등이 깊어지면서 서로 동거를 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다툼이 시작됐죠. 서로 누가 나가네 마네 싸움이 시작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서로 물건도 집어던졌고요. 그러던 와중에 지윤 씨는 주석 씨의 뺨을 한 대 때렸고, 이에 화가 난 주석 씨는 지윤 씨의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 넘어뜨리면서 폭행을 하고 둘 사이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. 그리고 얼마 뒤 주석 씨는 수사기관으로부터 유사강간으로 고소를 당했다는 통고를 받게 됐죠. 유사강간은 강간과 유사한 성기를 상대방의 성기를 제외한 부위에 삽입하거나 또는 성기 이외의 것을 상대방의 성기에 삽입하는 등 강간과 유사한 성폭행을 일컫는 죄명이고 처벌은 강간과 동일합니다. 주석 씨는 지윤 씨와 싸우면서 뺨을 맞고 화가 나서 지윤 씨를 때린 적은 있어도 어떠한 성폭행을 한 적은 없었기에 경찰 조사는 물론이고 모든 대처를 혼자서 하기 시작했죠. 하지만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형사사건의 핵심은 초동 대응인데 그 부분에서 완전히 경찰이 원하는 대로 사건의 그림은 그려지고 있었고 결국 검찰로 송치가 되고 나서야 저희 법인을 찾아주셨습니다.